더블유에스캐드의 AI Copilot을 소개합니다. 에이아이로 할 수 있는 것은 크게 내부 및 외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내부에서는 설계 및 제작 관련 기준 정보, 기존 더블유에스캐드로 작업하였던 프로젝트 등에서 정보를 찾거나 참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블유에스캐드에게 직접 명령어를 수행하며 참조된 정보와 결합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 데이터로는 국가나 산업표준, 안전 규제 등의 일반 엔지니어링 정보, 그리고 더블유에스캐드가 제공하는 부품 정보인 WSCAD Universe 및 Help 등이 있습니다. 또한 부품사가 제공하는 부품 사양이나 가격과 같은 상업적인 정보도 포함됩니다.
에이아이로 더블유에스캐드의 명령을 직접 수행하는 사례입니다.
도면에 어떤 에러가 있는지 wscad 명령을 에이아이로 지시합니다. 더블유에스캐드는 지시받은 명령을 수행하며 그 내용을 AI 창에 보여줍니다.
너무 많은 정보가 있어서 좀 더 상세하게 에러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선번호가 없는 것만 상세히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피엘씨 하위 요소가 없는 것 등 다양한 명령을 에이아이로 더블유에스캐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몇 개의 명령을 조합하여 더블유에스캐드를 조작할 수 있어서 간단한 자동화를 쉽게 구현합니다.
AI Copilot으로 더블유에스캐드의 명령을 직접 수행하는 예시입니다. 도면에 필요한 문서를 작성하고 이를 엑셀로 내보내는 것을 에이아이로 어떻게 하는지 보시겠습니다.
AI Copilot 명령창에 터미널 차트와 자재 목록 즉 비오엠을 요청합니다. 명령을 AI Copilot에 지시하고 잠시 기다리면 결과가 나옵니다.
이 비오엠을 엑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용이 다소 복잡해서 제조사, 수량, 아이템 번호만 간단히 만들도록 다시 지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WSCAD를 직접 컨트롤하게 되면 장기간 출장 등으로 사용에 대한 감을 잃었을 때에도 손쉽게 원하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더블유에스캐드의 직 더블유에스캐드로 도면 작업을 끝내고 몇 개월 현장에 투입되었다가 다른 프로젝트 설계를 위해서 더블유에스캐드로 다시 작업하려면 막막합니다. 하지만 손에 익은 AutoCAD는 불편해도 당장 도면을 그릴 수 있으니 급한 대로 AutoCAD로 설계하게 되어 차츰 멀어지게 됩니다. 더블유에스캐드의 AI Copilot은 이럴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업무 과정만 알고 있다면 간단하게 에이아이로 더블유에스캐드에게 모든 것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부품 삽입하는 과정이 기억나지 않으면 간단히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동료에게 묻거나 네이버를 뒤지거나 고객지원센터에 전화할 필요가 없습니다.
새로운 부품 만드는 방법도 에이아이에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언어 변환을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겠습니다. 심볼 변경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설계에 필요한 엔지니어링 및 일반 상업 정보를 빠르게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전류값에 따른 적정 케이블 단면 등 엔지니어링 관련 일반 정보를 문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품 공급사 조회와 같은 일반 상업 정보도 에이아이에 문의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나 공급과 관련 같은 구매 관련 정보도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에 필요한 상거래 정보도 검색 가능합니다.
AI Copilot은 설계자가 업무에 집중하도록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